안녕하세요. 첫 번째 배웠던 어, 엑셀에 대한 어, 배웠던 내용을 간단하게 실습하는 영상을 올려봅니다. 자, 어, 앞 시간에 우리 배웠죠? 엑셀을 기능을 처음 켜면 파일을 클릭해서 제일 밑에 보면 옵션 있죠? 자, 옵션을 클릭하면 저, 엑셀 옵션이 쭉 나옵니다. 어, 일반, 언어 고급, 어, 여기에 추가 기능이 있어요. 추가 기능을, 기능을 클릭합니다. 그럼 분석 도구가 나오죠. 분석 도구를 클릭하고 확인을 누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어, 범죄 분석하기 위해서 추가 기능을 했는데 그게 올바르게 들어왔는지 여기에 보면 어, 리본에 보면 데이터가 있죠. 데이터를 클릭하면 데이터 오른쪽 끝에 데이터 범죄 분석 도구가 뜹니다. 여기를 클릭하면 우리가 이제 앞으로 할 수 있는 뭐 분산, 기술 통계, 히스토그램, 백분율 회귀 분석, T검정 열아홉 개에 대해서 어, 이 나옵니다. 우리가 필요할 때 이걸 클릭해서 사용하면 됩니다. 그래서 통계 분석을 엑셀에 갖춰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그 다음에 이 시트 활용하는 방법인데 앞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일, 이, 삼, 사 숫자를 쓰고 엔터하면 숫자는 오른쪽 끝으로 간다고 했죠. 그 다음에 시트에다 한글 이렇게 문자라고 씁니다. 문자. 한글을 쓰고 엔터하면 어, 숫자는 오른쪽까지만 문자는 어디로? 왼쪽으로 갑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시트의 기능 중에 일 하이픈 일 그리고 엔터를 치면 일월 일일이 된다겠죠. 하이픈 아니면 일 슬래시 일 엔터 치면 역시 하이픈이나 슬래시는 일월 일일이라는 걸 표시합니다. 또 하나 콜론이죠. 어, 이 콜론 삼 콜론 삼십 하고 엔터를 치면 두 시 삼 분 삼십 초라는 표시가 됩니다. 두 시 삼 분 삼십 초 콜론의 기능입니다. 어, 또 하나 이런 기능을 얘기했죠. 어, 우리는 모두 범죄학을 공부하고 있다. 이렇게 글자가 많이 넘어갔단 말이에요. 넘어갔을 때는 어, F, 어, 이 시트에다가 이 한 칸에다 글자를 맞추고 싶다. 그러면 자, 이 행, 어, 이 열에 있는 시트에다 맞추고 싶다 그러면, 자, 우리는 이 시트를 대고 여기에 보면, 어, 수식에 보면, 자, 삽입에 보면, 잠깐만요. 음, 아, 어, 홈에 보면, 자, 우리가 홈에서 이, 이, 어, 이 시트에 넣고 싶은데, 이 시트에 이렇게, 어, 시트를 지정한 다음에, 어, 텍스트 줄맞춤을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글자가 모두 쑥 들어오죠. 자, 이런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는, 자, 이렇게 여기다 놓고, 여기다 놓고, 어, 이, 여기다 그 시트를 지정하고 여기 누르면 셀 서식이 나옵니다. 셀 서식에, 어, 맞춤이 있죠. 맞춤. 맞춤에 보면 셀 텍스트 줄바꿈 있죠? 텍스트 줄바꿈을 클릭하고 누르면 역시 쑥 들어가죠. 이런 기능을 활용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우리가 이제 이런 그 시트를 잘 엑셀을 활용을 해야 앞으로 통계 수업이 되고요. 어, 이제 빠진 게 없죠? 아까 앞 시간에 했던 것 중에, 음, 여기 다 한 것 같죠? 그죠? 그래서 이런 기능을 활용해서, 어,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어, 통계학을, 어, 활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제가 이제 그 통계학에 혹시나 이제 빠진 기능이 좀 있나 한번 봐볼게요. 아, 합계. 우리가 계산할 때는 그 등호를 먼저 하겠죠. 이퀄. 응? 예를 들면 삼 더하기 삼, 엔터 치면 육이 나오죠. 그죠? 하지만 이퀄을 쓰고, 어, 삼, 삼, 한, 어, 삼 하다가 이 자동 합계, 자동 합계를 활용해도 된다. 자동 합계 기능을 누르면 이렇게 뜨죠. 어, G, 지사란 건 뭐냐면 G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지사, 지사열, 지사열까지의 합이 육이다 뜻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예를 들면 이퀄은 삼 더하기 삼 엔터 해도 되고, 아니면 여기다가 합계는 합계, 자동 합계 누르면 육이 나 바뀌죠. 그죠? 이렇게 활용해도 되고요. 어, 이렇게 해서 우리가 계산하는 방법.
함수 삽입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어, 앞, 나중에 여러분하고 이제, 어, 실습을 할 겁니다. 이거는 천천히 하고요. 자, 이 정도의 가지고 우리가 이제, 어, 숫자 문자 넣기, 줄 넣기, 어, 하면 되고요. 자, 앞 시간에 delete 배웠죠. Delete. 이렇게 시트에 놓고 delete를 눌러버리면 삭제가 되죠. 그 다음에 다, 어, 백스페이스, 백스페이스를 에프이, 자, 이 기능에서 에프이를 누르면 커서가 제일 뒤로 간다겠죠. 여기서 백스페이스 누르고 다시 우리가 글자를 넣을 수가 있다. 백스페이스. 어, 이 정도 하면 엑셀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기능을 아니까, 어, 다음 시간부터는 좀 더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엑셀 실습 잘 보셨죠? 어, 여러분 집에서 한번 해보시고요. 이 엑셀을 다루고 우리가 이제 통계 분석을 할 겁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